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은 2일 이재명 대통령이 오는 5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의 정상회담에서 민생과 평화 문제 해결을 주제로 논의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번 정상회담은 4일부터 7일까지 진행되는 이 대통령의 중국 국빈 방문의 중요한 일환으로 이 대통령은 4일 베이징에 도착해 동포들과 만찬을 가진 뒤 5일 오후 시 주석과 회담을 진행합니다. 경제, 산업, 기후, 교통 분야에서 양국 교류 확대를 위한 양해각서 서명식과 국빈 만찬도 예정돼 있는데요. 위 실장은 이번 회담의 주요 의제에 대해 한반도 평화와 비핵화 문제에 대한 논의가 있을 거라며 민생과 평화는 분리할 수 없고 양국 모두 한반도와 동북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한 공통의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한중 관계의 전면적 복원이 한반도 문제 해결의 돌파구가 될 수 있도록 한중 간 전략적 소통을 강화하고 중국의 건설적 역할을 당부할 거라고 밝혔는데요. 또한 한한령 완화와 서해구조물 문제 등 문화와 안보 관련 사안들에 대해서도 진전을 모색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한령과 관련해 중국은 공식적으로 한한령이 없다고 하지만 한국 입장에서는 상황이 다르다고 언급하며 문화 교류의 공감대를 확대하고 문제 해결을 위해 접근할 거라고 밝혔는데요. 다만 중국 현지에서 K팝 콘서트를 개최하는 것은 어려울 것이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서해구조물 문제에 대해서는 지난해 한중 정상회담에서 논의된 바 있으며 실무 협의가 진행 중이라며 협의 결과를 토대로 계속해서 진전을 이끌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대만 문제와 관련해 한국 정부는 하나의 중국 원칙을 존중하는 입장이라며 우리는 일관된 입장에 따라 대처할 것이라고 덧붙였는데요. 한중 정상회담에서 공동성명 채택 여부에 대해서는 공동 문건을 준비하거나 협의하는 상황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대통령의 방중 기간 동안 경제 일정도 진행되는데요. 5일에는 한중 비즈니스 포럼에 참여하고 6일에는 중국 경제사령탑인 리창 국무원 총리와 오찬을 함께할 예정입니다. 같은 날 중국의 국회의장격인 자오러지 전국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장과도 면담을 가질 계획인데요. 7일에는 상하이에 위치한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를 방문해 백범 김구 선생의 탄생 150주년과 상하이 임시정부 청사 100주년을 기념할 예정인데요. 위 실장은 이번 방문이 한중관계 발전에 있어 새로운 장을 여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